성남 여주간 복선전철 개통을 앞두고 경기도 광주시가 역세권 개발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지리적 특성을 활용한 개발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양재정기자입니다.
전철 시대를 맞은 경기도 광주 시민들은 큰 기대감에 부풀어 있습니다. 구월 말쯤 개통 예정인 성남 여주간 복선 전철을 이용하면 광주에서 서울 강남까지는 이십칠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전철 얘기가 나온 것은 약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아, 지금은 약 서울이나 성남을 갈 경우는 성남을 갈 경우는 한 삼십 분 정도, 서울을 갈 경우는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전철이 개통되면 아, 이삼십 분 만에 아니면 한 시간 만에 갈 수 있어서 주민들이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전철 개통과 함께 네 개 역 가운데 곤지암역과 광주역의 역세권 개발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역마다 갖고 있는 지리적 특성을 잘 활용해 광주시가 토지를 조성한 뒤 땅 주인에게 돌려주는 환지 방식으로 개발됩니다. 우선 곤지암 역세권은 부도심 기능을 강화한 주거 기능 위주로 만들어집니다. 공동주택과 단독주택은 물론 문화와 복지 공간으로 꾸며질 복합 커뮤니티 시설이 신설됩니다. 또 삼천오백십오억 원이 투입되는 광주 역세권은 한마디로 미니 신도시 건설입니다. 상업과 산업, 주거 기능이 어우러진 도시로 만들어집니다. 특히 산업지구에는 미래 성장 동력인 알앤디와 아이티 관련 기업을 유치해 지역 주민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아, 수도권 교통 거점으로 도약하고 있는 광주시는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을 통해 난개발 방지와 합리적인 도시 환경 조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성남 장호원 간 자동차 전용 도로가 내년 연말이면 개통하고 수도권 동서축을 완성하는 제이 영동고속도로도 오는 십일월이면 운전자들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철과 자동차 전용 도로 등 광주시의 교통 인프라가 서서히 갖춰지면서 무분별한 개발보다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도시개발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 티비 양재정입니다.